일 등 하려면 아시아. <laughs> 내 재수를 믿고 핵쟁이 안 마기를, 안 만나기를 기도하면서 아시아 서버. 좋아요. 아시아 서버로 갑시다. 기가 막히게 한번 잘해보지. 어디야? 여기네. 어디로 갈까요? 여기로 갈까요? 여기 좋을 것 같아. 저기 한 명. 렉이 또 쩌는구만. <laughs> 아니, 컴 좋은데 이상하네. 렉이 심해요. 오, 좋아. 오, 뭐야. 오, 좋아. 산탄총 풀 파츠 꼈다. 사람 한 명 만났으면 좋겠는데 죽여버리고 싶어. 나의 더블 배럴로. 더블 배럴 맞지 이거? 응? 어우, 잘 먹는다. 오케이. 어우, 잘해. 어우, 좋아. 어우, 뭐야, 보정기. 파쿠르? 난 파쿠르도 아직까지 신기해 죽겠어. 의료 키트가 두 개야. <laughs> 고, 고블린이다. 큰일이다. 나 의료 키트 두 개나 먹으면 재수가 없는데. 뭔가 냄새를 맡고들 나를 찾아오는 느낌인데 이거 두 개 들면은. 그리고 난 가야 되는 거야. 어, 원 아니다. 그러면 좀 더 파밍하죠. 어, 좀 더 파... 뭐야, 뭐 되게 많아. 먹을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네요. 음. 이 옥상으로 어떻게 올라감? 어! 조져, 조져, 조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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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? 어, 어, 어. 음. 당장이라도 집에 쳐들어올까봐 의료용 키트를 쓴 건데. <laughs> 어, 안 오네. 안 왔다, 안 왔다. 뭐 아낄 수 있었는데요. 겁나가지고. 진짜 겁났어. 오, 개 무서웠어. 아니, 저, 저까지 갈까? 저 건물까지. 이 우유 유치장 깨지는 소리 다 나는 거 아님? 아! 아! 하나 더 써야 되겠다. 아, 뭐 이렇게 많아? 이 자식들이 나를 어디서 쏜 걸까요? 나도 본때를 보여주고 싶은데. 그냥 차를 찾을까? 여기부터 그냥 달려갈까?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바보 녀석, 날 찾고 있겠지? 난 간다. 우후후! 좋아 좋아. 잠깐만! 나 오토바이 타고 죽어버릴 것 같아. <laughs> 맞아. 위기를 감지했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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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이 너무 왔다리 갔다리 해가지고 그냥 바로 머리부터 꼬꾸라 받고 사망에 이르더라고요. 한두 번 죽어온 게 아니야.
아니! 이거 먹으면 일 등각. 어! 완벽한 성공이군! 보급을 먹었다! 보급을 먹었어. 음, 여기 좋구만. 자, 조금 더 가셔야 돼. 이제 어떻게 할까? 원 중앙으로 과감하게 들어간다. 아니면 요 선을 따라서 천천히 간다. 근데 선 따라가는 거는 아마 원이 더 줄어들었으면 그때부터 하는 게 좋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. 지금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게 위험한 상 거식일까? 어, 어, 여기 뭐야? 와우. 음. 어, 터질라 그래. <laughs> 버려야 되겠다. 아, 뭐야. 너무 멀어. 너무 멀어. 저기까지 뛰어가다가 사고를 당할 것 같은데. 뒤에 따라오는 애들 없겠지? 가자. 찬찬히 갑시다. 나 지금까지 사람을 한 명도 못 만났어. <laughs> 열다섯 명이 될 때까지 사람 한 명을 못 만났네. 만나더라도 일방적으로 나를 쏘는 무시무시한 아저씨들. 어, 조지자. 걸려들었어. 걸려들었어. 어디 갔지? 어, 어, 뭔가 뭔가 날 노려. 아, 아, 잠깐만. 아, 무빙으로 딱 피하고 탁. 완벽하지. 음. 어떻게 내려가? 아까 내가 쏴주던 놈이 이쪽으로 바라볼 것 같은데. 어. 아, 제발. 오면 쏠 거야. 오면 쏠 거야. 좀 더 앞으로 가야 되겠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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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. 내놔, 그거 내놔. 당장 내놔. 오, 이 녀석. 오, 이 녀석, 이 녀석. 오, 좋은 게 많구나. 오, 내놔. 어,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- 옆 건물로 가면은 완벽해요. 지금 옆 건물로. 어, 자기장에 옆 건물이 살짝 걸쳐 있거든. 요거, 요거, 요거. 어, 존버. 존버가 좋겠어. 조금 존버를 하다가 저 오토바이 타고 샥 가운데로 가면은 되게 속 시원하겠다, 그죠? 저 돌멩이 건너편에 지금 사람이. 왜 아무도 없는 거냐? 이걸로 한번 쏴보고 싶은데 이걸로 일 킬 해보는 게 소원이. 응? 응? 너? 어디로 나올래? 자, 머리통 집어넣어. 저 녀석도 나를 노리고 있을지도 몰라. 야, 여기, 여기 있으면 보이겠는데? 후진해, 후진. 저 녀석을 주시해. 어? 저기 있다. 사람이다. 저기 저 개미만큼 보였었지? 또 저 집에 들어갔어. 음, 치사한 녀석들. 어, 나, 나 위험한데 좀? 아래로 내려가야 돼. 저 담벼락 뒤에 놈이, 어, 간다. 저쪽 본다. 지금이 기회야. 녀석, 올바르지 못한 판단을 했구만. 넌 틀렸어, 이 녀석아. 아니, 어디 갔지? 천천히 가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급할 게 없어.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. 제발! 제발! 어디야? 어디야? 뭔데? 왜 그래? 왜? 누구야? 아니! 아니 뭐야? 아, 억울해. 아, 짜증나. 내가 얼마나 열심히 지금 파밍을 해서 갔는데 눈물이 찔끔 난다 진짜. 와, 개 아깝다 진짜. 와, 진짜 너무 아까워. 여기는 구맵이네. 구맵. 이번엔 쫄보 마냥 존버 존버 하지 않고 매우 패기롭게 그냥 보이는 족족이 다 맞박을 쏴버릴게요. 먹어놓을까? 음, 먹어놔. 가방이 없네? 나오겠지? 우, 진짜로.
어? 어. <laughs> 뭐야, 권총맨이 나한테 지금 덤빈 거야? 아, 쟤는 뭐 털어봐야 없겠다, 그죠? 네. 아, 요 녀석, 요 녀석. 아, 너무 약하네 이거. 오, 뭐 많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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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, 많아. 오, 오. 야! 어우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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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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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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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봤어? 기가 막히지. 나야. 먹을 때는 뭐다? 수그려! 어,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하자. 아싸. 우와! 뭐 소리 나지 않았어요? <laughs> 아니 뭐야! 이거 왜 올라가다 갑자기 취소가 됐어? 아니 이거 사기야! 올라가다 갑자기 어, 아, 아니야 아니야 그만 그만 하면서 내려왔다니까. 이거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에이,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걸 그랬어. 아, 그게 올라가다가 취소가 되는구나. 다시 한번. 아, 아, 이게 되는구나. 이게 페이크가 되네요. 몰랐네. 올라가지 않을 거야. 올라가지 않을게요. 음, 이게 되네. 행복한 나의 삶. 뭐냐? 왜 하필? 넌 죽었어. 지면은 이거 쟤한테 건네줘야 돼. 어, 뭐야, 사배율도 나왔어. 어떡해. 당장 죽어서 줘버릴 것만 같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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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도 못 맞췄어. <laughs> 너 뭐냐, 어디냐? 아, 개고수야. 아, 이거, 이거 너무 강력하다. <laughs> 아, 나의 패배다. 이 녀석 잘하는구만. 잘해. 되게 고수임.